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파주 야당동이에요. 3개동 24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 제가 한번 소개했던 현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하는 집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 집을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복층으로 되어 있는 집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한솔 SB 강화마루라는 이런 좋은 자재의 바닥재를 사용한 곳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부터 경의선 야당역까지는 도보로 약 한 6분, 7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저희들 생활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좀 상권들 필요하죠. 기본적인 중소형 마트라든지 다른 편의시설들은 도보로 약 한 3분 정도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복층은 저 아래쪽에 있는 복층인데요. 전용은 18.5평이에요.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55평인 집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집은 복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건물에 있는 복층이에요. 저 제일 위층이 되겠죠. 주차는 이쪽에 이렇게 두 대 가능하시고요. 이 앞쪽으로 이렇게 또 가능하세요. 여기 가운데 경계가 나눠져 있는데 이 경계에서 이쪽은 이쪽 동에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겹주차가 몇 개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 자, 주차를 하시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 텐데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몇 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는 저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9인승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안 카메라 모니터가 여기에 달릴 예정인데 아직 달지는 않았네요. 소개해드리는 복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요 정도 크기예요. 이게 전실이 작진 않습니다. 성인이 한 4분 동시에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되어 있고요. 중문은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는 고시형 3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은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발장은 도어가 3칸짜리, 여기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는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옆에 이렇게 앙증맞은 공간이 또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기 길쭉하니까 우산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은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위쪽도 뭐 폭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슬리퍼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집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오른쪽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발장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요 정도 좀 튀어나온 것 같아요. 자, 집 안으로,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이 정도 크기고요. 이쪽에 보니까 안쪽에 붙박이장도 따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붙박이장이에요. 지금 보시는 방은 내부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닥을 보시면은 방 모양이 금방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가 중문이었고 바로 들어오시면 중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있는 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방은 이 정도 크기네요. 지금 보시는 집도 마찬가지로 방은 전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한솔 SB 마루 이렇게 바닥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져보고 하니까 미끄럼 방지도 되고요. 좋은 것 같아요. 잠깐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보통 바닥재 사이즈보다 굉장히 커요. 이 정도가 지금 한 장인데요. 광폭마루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끄럼 방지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조금 전에 막 이렇게 움직여봤는데 움직이지도 않아요. 딱 붙어가지고요. 그 정도로 미끄럼 방지가 좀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또 바로 왼쪽으로 공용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이 화장실의 크기도 이 정도면 작은 것 같진 않아요. 욕실 선반 되어 있고 코너 선반이 저쪽에 여기 하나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 선반 되어 있고요. 수납함은 여기 위아래 이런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을 또 보여드릴게요. 아래층에는 지금 방이 두 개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세 개네요. 세 개. 제가 헷갈렸어요. 죄송합니다. 아래층에 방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여기도 저쪽은 채광을 위한 창이 되겠고요. 열리는 창은 이쪽이에요. 여기도 좋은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 사용하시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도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수납은 없네요. 아래쪽에 무릎이 쑥 들어가서 앉으실 때 좀 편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서랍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다 이렇게 문이 열리는 이런 식으로 열리는 수납이네요. 이쪽으로. 아, 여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드레스룸 좋죠? 지금 보시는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도 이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면기하고 변기하고 서로 마주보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주방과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공간이 이제 주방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아일랜드 식탁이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니까 높이가 잘 가늠이 안 되시죠? 저 싱크대 상판보다 지금 낮습니다. 그래서 키높이 의자가 아니라 일반 의자를 앉으셔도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메인 쿡탑이 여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하이라이트 인덕션 제품이고요. USB 포함된 매립형 콘센트가 이쪽에 따로 준비되어 있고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후드는 아일랜드용 후드가 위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준비된 거는 여기 지금 하나예요. 그래서 대부분 요즘에 두 대 많이 사용하시는데 나머지 한 대는 여기 다용도실에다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기도 이쪽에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닌 것 같네요. 주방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사용합니다. 안에 깊어서 밖으로 물튐도 많이 예방이 되고 환기창도 앞에 되어 있네요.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은 그래도 충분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광파 오븐 렌지가 들어갈 자리고요. 여기는 밥솥을 놓으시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여기도 수납은요, 작은 것 같진 않아요. 위아래 해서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 수납이에요. 이쪽은 수납이고요. 무릎도 들어갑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쪽은 수납은 아니고 전부 다 막혀 있어요. 앞쪽이 수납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무릎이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는 거는 별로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거실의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폭보다 이렇게가 훨씬 더 길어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샤시는요, 영림 제품 사용이 되어 있고요. 24mm 폐어 유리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쪽에 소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저쪽에 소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창도 저쪽에도 별도로 나 있고요. 안테나선도 이쪽하고 이쪽 반대쪽 양쪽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뭐 공간이 작은 것 같진 않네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복층 아래 공간도 창고 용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에는 그냥 청소기 같은 거 넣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여기 계단이 나왔으니까 제가 또 계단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은 좋아요. 제 발이 280인데 딱 맞고요. 높이가 약간 높은 요 정도 감이 있네요. 그래도 폭이 넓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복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요, 여기 그 바닥을 아직 다 마무리가 안 돼서 장판을 깔아놨는데 여기도 강마루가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복층에서 거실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이에요. 층고도 굉장히 좋습니다. 난방도 물론 다 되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보셔야 제일 낮은 곳 구분이 가시겠죠? 저쪽이 제일 낮아요. 제가 한번 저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전혀 안 닿아요. 제 팔 뻗어도 이 정도니까 괜찮죠? 저희가 올라온 곳은 저곳이 되겠는데요. 저곳에도 물론 머리가 하나도 안 닿습니다. 저쪽에 창 조그만 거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있어서 서로 맞바람 잘 불 것 같고요. 이 아래쪽은 지금 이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는 다 이제 창고로 수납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하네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방으로 쓰시는 공간이 이쪽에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여기 층고는요, 방금 보셨던 거실하고 비슷비슷한데 거기보다 조금 낮긴 한데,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 정도예요. 이 정도니까 뭐 충분히 가능하시죠? 생활을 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자리가요, 이제 화장실이 생길 자리인데 여기 끝선 여기 맞춰서 이렇게 벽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출입문은 이쪽에 날 예정인데 여기 제가 잠깐 뒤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벽이 이쪽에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이제 간이 싱크대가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방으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셔서 화장실을 이렇게 출입을 하셔야 돼요. 이 바깥쪽에 간이 싱크대를 만들기 때문에 문을 낼 수가 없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냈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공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여기 들어갈 자리인데 이 자리도 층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아직 마무리는 많이 안 됐지만 여기쯤에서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 정도예요. 층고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은 이런 맛이죠. 외부 베란다. 이 베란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가요, 상당히 큽니다. 자, 여기서부터고요.
이 정도 크기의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지금 아직 이제 바닥 공사가 아직 다 끝나지가 않은 거고요. 나중에 인조 잔디 내지는 이런 걸로 시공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직 정확히는 안 정해진 것 같아요. 여기 수도 하나 나와 있고요. 전기는 없는데 전기는 저렇게 보시면 외부에 외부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등에서 이렇게 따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러면 차라리 수도를 택하는 게 낫겠죠. 아, 좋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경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조망은 전혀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파주 야당동에서 전해드리는 층고가 매우 좋고 수납이 잘 되어 있는 복층빌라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